열왕기하 십 장 십사 절 Two Kings chapter ten verse fourteen. 그가 말하기를 그들을 사로잡으라 하니 사람들이 그들을 사로잡아 털 깎는 집 웅덩이에서 죽이니 곧 사십이 명이더라. 그가 그들 중 아무도 남기지 아니하더라. 예후가 거기를 떠났다가 자기를 만나러 오는 레캅의 아들 여호나답을 우연히 만나자 그에게 문안하고 말하기를 내 마음이 네 마음과 더불어 진실한 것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기를 그러하나이다 하자 그러면 네 손을 달라 하므로 그가 예후에게 손을 주니 예후가 그를 자기 병거에 끌어올리며 말하기를 나와 함께 가서 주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그를 자기 병거에 태우더라. 그가 사마리아에 오자 사마리아에서 야합에게 아합에게 남아있는 모든 자들을 죽여 아합을 멸하였으니 엘리야에게 하신 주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또 예후가 모든 백성을 함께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그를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바알의 모든 선지자들과 그의 모든 종들과 그의 모든 제사장들을 내게로 부르고 한 사람도 빠지지 않게 하라. 이는 내가 바알에게 큰 희생제를 드리려 함이니 빠지는 자는 누구라도 살지 못하리라 하더라. 그러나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들을 멸하려는 의도에서 흉계로 그렇게 한 것이었더라. 예후가 말하기를 바알을 위한 장엄한 집회를 선포하라 하자 그들이 선포하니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두루 보낸지라. 이에 모든 바알 숭배자들이 왔으며 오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더라. 그들이 바알의 집에 들어오니 바알의 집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가득 찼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말하기를 모든 바알 숭배자들에게 예복을 가져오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예복을 가져오더라. 예후와 레캅의 아들 여호나답이 바알의 집에 들어가서 바알 숭배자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찾아보고 살펴보아 여기에 바알 숭배자들만 있게 하고 주의 종들은 한 명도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게 하라 하더라. 그들이 들어가서 희생제와 번제를 드릴 때 예후가 밖에 있는 팔십 명을 지명하여 말하기를 내가 너희 손에 붙인 사람 중 하나라도 피하게 하면 그를 피하게 하는 자의 생명이 피한 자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예후가 호위대와 대장들에게 말하기를 들어가 그들을 죽이고 아무도 나오지 못하게 하라 하니 그들이 그들을 칼날로 죽였으며 또 호위대와 대장들이 그들을 밖으로 던진 후 바알의 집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바알의 집에서 형상들을 가지고 나와 불사르고 바알의 형상을 부수고 바알의 집을 헐어 야훼 변소를 만들었으니 그것이 오늘에 이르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서 바알을 멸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에서는 예후가 떠나지 아니하였으니 즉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들이더라. 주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눈에 옳은 것을 실행함으로 잘 행하였으며 네 마음에 있는 모든 것대로 아합의 집에 행하였으니 네 자손이 사대까지 이스라엘의 보좌에 앉으리라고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그의 마음을 다하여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의 율법대로 행하려고 주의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여로보암의 죄들로부터 떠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때 주께서 이스라엘을 조금씩 갈, 잘라내기 시작하시더라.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경에서 그들을 쳤으니 쳤으니 요단 동편으로부터 길르앗의 모든 땅 곧 가딘들과 루벤인들과 므낫세인들의 땅까지요 아르논 강 옆에 있는 아로에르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더라. 예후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의 모든 권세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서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사람들이 그를 사마리아에 장사하였고 그의 아들 여호아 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치리한 기간은 이십팔 년이었더라. 열왕기상 십일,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 two Kings chapter eleven verse one. 한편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그녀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모든 씨를 다 멸하였으나 요람의, 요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빼내어 죽임을 당한 왕의 아들들 가운데서 그를 훔쳐내었더라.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와 그의 유모를 아달랴로부터 피신시켜 침실에 숨겼으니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아스가 그녀와 함께 주의 전에서 육 년을 숨어 있었더라. 그리고 아달랴가 나라를 치리하였더라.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보내어 백부장들과 대장들과 호위대를 주의 전으로 불러와 자기에게 데려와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고 주의 전에서 그들의 맹세를 받은 후 왕의 아들을 그들에게 보이며 그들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이것이 너희가 행할 일이니라. 안식일에 들어가는 너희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지키는 자들이 될 것이며 삼분의 일은 술 문제에 있을, 술문에 있을 것이요 삼분의 일은